국내 가상자산 거래소에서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가를 기록한 가운데 낙관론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계속 올라 1억 원을 돌파할 것이란 기대와 상승 속도가 예상을 벗어난 수준이라며 급락할 것이란 우려가 동시에 나오고 있는데요. 기준금리 인하 전망, 비트코인 반감기, 비트코인 현물 상장 지수펀드 등의 여파로 오름세가 지속될 것이란 전망이 우세하고 있습니다. 이에 국내 가상자산 거래소 업비트에 따르면 이날 오후 1시 42분 현재 비트코인은 전날보다 0.11% 오른 8,722만원에 거래 중입니다. 지난달 29일 비트코인은 8,840만원을 돌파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어요. 직전 최고가는 2021년 11월 9일에 기록한 8,270만원이었습니다. 올해 초만 하더라도 5,700만원대에 거래되던 비트코인은 두 달 새 40% 이상 올랐습니다. 그야말로 대박이네요. 주목할 점은 상승 속도인데 지난 설 연휴 랠리 이후 보름 동안 7천만원대 머물던 비트코인이 9천만원까지 돌파하는데 걸린 시간은 단 이틀입니다. 하루에 1천만원씩 오른 셈인데 주식시장과 달리 24시간 거래가 가능한 코인임을 감안하면 시간당 42만원씩 올랐다는 계산도 가능합니다. 이는 전문가 전망보다도 가파른 상승폭으로 예상을 빗나갈 만큼 비트코인이 빠르게 오르고 있습니다. 미국 뉴욕 소재 헤지펀드 스카이브리지 캐피털 설립자 앤서니 스카라무치는 블룸버그와의 인터뷰에서 비트코인은 향후 18개월간 2배 상승할 것이라며 강세론을 피력했습니다. 암호화폐 서비스 제공업체 매트릭스포트도 비트코인이 3월까지 6만 3천 달러를 돌파할 것이라는 예측은 여전히 실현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달 들어서만 40% 넘게 급등하면서 단기 조정을 통한 하락세가 보일 것이란 전망도 제기됐습니다. 가상자산 운용사인 갤럭시 디지털 창립자 마이클 노보그라츠는 비트코인이 최근 급등으로 매우 거품이 낀 수준까지 올랐다며 가격이 다시 오르기 전에 조정이 있을 것으로 본다고 말했죠. JP모건 소속 애널리스트 니콜라우스 파니기르초글로는 비트코인은 4월 반감기 도래 이후 42,000달러까지 하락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비트코인이 1억까지 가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마칩니다.